점진적 이완 연습을 하겠습니다. 이 이완법은 신체의 각 부분에 의식적으로 힘을 주었다가 빼면서 긴장과 이완의 차이를 배우는 이완법입니다. 편안한 복장으로 편안한 자세를 취합니다. 눕거나 의자에 앉아서 해도 좋습니다. 이제 눈을 감고 깊이 숨을 쉬어봅니다. 복식 호흡을 하면서 부드럽게 숨을 쉽니다. 이제 이완 연습을 하겠습니다. 오른 주먹을 꼭 쥐어서 근육을 긴장시켜 봅니다. 천천히 풀면서 이완감을 느낍니다. 주먹을 쥐었을 때와 풀었을 때의 느낌을 비교해 봅니다. 왼 주먹을 꼭 쥐어서 근육을 긴장시켜 봅니다. 천천히 풀면서 이완감을 느낍니다. 주먹을 쥐었을 때와 풀었을 때의 느낌을 비교해 봅니다. 오른팔, 오른팔을 힘을 주어 구부려 오른팔 이두근의 긴장을 느낍니다. 천천히 풀면서 팔의 이완감을 느낍니다. 팔에 힘을 줄 때와 풀었을 때의 느낌을 비교해 봅니다.
왼팔, 왼팔에 힘을 줘서 구부려 왼팔 이두근의 긴장을 느낍니다. 천천히 풀면서 팔의 이완감을 느낍니다. 팔에 힘을 줄 때와 풀었을 때의 느낌을 비교해 봅니다. 오른 발가락을 최대한 오므려 발가락의 긴장을 느낍니다. 천천히 풀면서 발가락의 이완감을 느낍니다. 전후의 느낌을 비교해 봅니다. 왼 발가락을 최대한 오므려 발가락의 긴장을 느낍니다. 천천히 풀면서 발가락의 이완감을 느낍니다. 전후의 느낌을 비교해 봅니다. 이제 다리와 종아리를 하겠습니다. 오른 발목을 당기며 무릎을 펴고 오른 허벅지 앞쪽과 정강이 앞쪽을 긴장시킵니다. 천천히 풀면서 다리의 이완감을 느낍니다.
하기 전과 후의 느낌을 비교해 봅니다. 왼 발목을 당기며 무릎을 펴고 왼쪽 허벅지 앞쪽과 정강이 앞쪽을 긴장시킵니다. 천천히 풀면서 다리의 이완감을 느낍니다. 하기 전과 후의 느낌을 비교해 봅니다. 어깨, 양 어깨를 최대한 끌어올려 귀 가까이 닿는다고 생각합니다. 천천히 풀고 어깨의 이완감을 느낍니다. 하기 전과 후의 느낌을 비교해 봅니다. 얼굴, 눈과 입을 최대한 크게 벌리며 얼굴 전체에 힘을 줍니다. 천천히 힘을 풀고 얼굴을 이완합니다. 하기 전과 후의 느낌을 비교해 봅니다. 이번에는 얼굴을 최대한 오므리며 얼굴 전체에 힘을 줍니다.
천천히 힘을 풀며 얼굴을 이완합니다. 하기 전과 후의 느낌을 비교해 봅니다. 몸 전체 주먹을 쥐고 발끝을 당기며 가능한 몸 전체에 힘을 줍니다. 천천히 힘을 풀며 몸 전체를 이완합니다. 하기 전과 후의 느낌을 비교해 봅니다.